하나, 둘. 좋아! 낭만공장 조군컴 조실장입니다. 오늘 해볼 컴퓨터는 요즘 핫한 케이스 중에 하나인데 ME 케이스. 욕한 거 아니에요. 신고하지 마세요. ME 케이스. 아씨, 뭐 이름을 이렇게 지어놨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패드립 케이스, 그러니까 뭐 <laughs> 어머니 케이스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그러면은 이 대양 케이스의 넘버 8 케이스입니다. 뿅! 이렇게 생긴 케이스예요. 역시 컴퓨터는 맨 처음에 켰을 때 발열이 확 소리가 시끄러운 건 똑같은 것 같아. 전면에는 140mm, 후면에도 140mm, 상단에는 그냥 대형 케이스 거 아무거나 120mm짜리 들어갔습니다. 어떤 제품이 들어갔는지 확인해 볼게요. CPU는 라이젠 3600 들어갔습니다. 6코어 12thread 게임용으로 3600, 정말 핫하고 정말 가성비 좋고 아주 좋은 제품 중에 하나입니다. 기본적으로 3600 같은 경우는 2080 슈퍼까지도 다 병목 없이 사용할 수 있는 CPU 중에 하나고요. 굉장히 좋아요. 근데 3500X 같은 경우는 제가 실험을 해보질 않아서 2080 슈퍼까지는 글쎄 잘 모르겠고요. 3600은 된다는 거 참고하시고 그냥 가셔도 무방합니다. 3600 들어갔습니다. 메인보드는 에이수스 터프 프로 450M이라는 제품 들어갔고요. 이 제품을 선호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상단 방열판 그리고 I/O 커버와 그 옆에 방열판까지도 다 깔끔하게 구성되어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굉장히 선호하고요. 12만원대라서 가격이 싸지는 않아요. 가성비적인 면에서는 박격포 맥스를 가는 게 맞고요. 터프 프로 또는 기가바이트의 어로스 계열로 가신다라면은 12만원대에서 굉장히 좋은 450 보드를 선택하실 수 있으실 것 같네요. 저는 터프 프로라는 제품으로 들어갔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장착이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메모리는 G스킬 제품 들어갔습니다. 트라이던트 Z라는 제품이고요. RGB 뽕만 느끼기에, 그리고 튜닝 메모리로서 동작속도 3200을 느끼기에 굉장히 좋은 메모리입니다. 메모리 오버클럭 굉장히 어렵다고 하시는 분들, 그리고 얘가 먹힌 건지 안 먹힌 건지 제대로 되고 있는 건지 아닌 건지 와리가리 하시는 분들, 확인을 못 하시는 분들, 왜 기본적으로 설정 값을 다 적용은 했어도 그것이 제대로 나의 컴퓨터에 적용이 됐는지, 이게 잘 되고 있는 건지 모르시는 분들이 훨씬 많아요. 설정하는 법들은 유튜브들이나 많은 블로거들이 있지만 그게 정확하게 먹힌 건지 아닌 건지를 확인하는 분들을 저는 한 번도 못 봤습니다. 그래서 나온 게 이 트라이던트 Z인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XMP라고 해서 튜닝 메모리를 클릭 한 번으로 3200 동작 속도 프로파일, 그러니까 오버클럭 파일이 들어가 있는 제품이에요. 그러니까 클릭 한 번으로 동작 속도를 3200이 탁 들어가게 할 수 있는 메모리라는 말인데, 삼성전자 메모리 16기가 구성하는 비용에 대략 한 8만원 정도, 7만원 정도 투자를 더 하셔야 되는 단점이 있긴 하지만 7, 8만원 투자한 만큼 성능 잘 나오고요. 그리고 RGB 느낌도 굉장히 예쁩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G스킬이 들어가 있는데 RGB가 영롱하니 그냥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튜닝 메모로 사실 땐 G스킬 가시는 게 제일 안전빵입니다. 팔렛 <laughs> 팔렛 제품인데요. 저는 팔렛이라고 많이 해요. 에이수스도 아수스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고 에이수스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똑같아요. 팔렛이라고 하시는 분이 있고 팔렛이라고 하시는 분이 있는데 저는 팔렛이라고 하는 편입니다. 영어 가지고 태클하는 거 no no해. <laughs> 2070 슈퍼 팔렛 제품 들어갔고요. 팔렛이랑 EM텍 제품이 OEM으로 들어와서 스티커만 바뀌어서 나가는 제품인 건 다들 알고 계시죠? 말 그대로 제조하는 회사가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팔렛 제품이랑 EM텍 제품이랑 성능은 똑같고 제품의 디자인 또한 똑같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가끔 가다가 혼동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두 개가 제품이 똑같은 게 맞아요. 단지 EM텍 제품이냐 팔렛 제품이냐 브랜드가 다른 것 뿐입니다. 그래서 EM텍 제품 고르실 거라면 팔렛 제품에도 가격이 싼 게 있는지 확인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뭐 이번 연도 초에 비해서 EM텍이 굉장히 많이 죽었어요. 뭐 홍보도 안 하고 옛날에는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EM텍 이랬었는데 요즘은 EM텍 해달라는 분들이 거의 없으실 정도로 되게 많이 죽었어요. 오히려 갤럭시를 어마어마하게 찾으세요. MSI도 많이 찾는 게 좀 줄긴 했네요. 확실히 갤럭시에서 이번에 야심차게 준비해서 나왔던 슈퍼군들이 시장 자체를 휘어잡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분은 갤럭시 제품이 아닌 EM텍 팔렛 제품에 2070 슈퍼 들어갔고요. 생긴 거는 보시는 것처럼 깔끔하게 은색 느낌 RGB 포인트로 딱 들어가 있는 부분이에요. RGB는 분명히 바꿀 수 있을 거고요. 제트 스트림 해서 뭐 풍 막 이런 식으로 써 있는데 전체적으로 굉장히 두껍긴 하지만 제품은 퀄리티는 되게 높아 보이네요. 좋습니다. 깔끔해요. 팔렛 가격 대비 그리고 아주 갈만한 제품인 것 같네요. 팔렛 제품 구입하셨고요. SSD는 970 에보 플러스 500기가 제품 들어갔습니다. M.2 기준에서는 성능 부분은 970 에보 플러스를 따라올 자가 없습니다. 그래서 970 에보 삼성전자 거는 M.2를 보시는 분들이라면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그냥 가시면은 은혜를 갚는 놈입니다. <laughs> 개인적으로 제가 견적을 짤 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요렇게 짰잖아요. 지금 공랭 쿨러 들어가고 요렇게 들어갔는데 솔직하게 말씀드려서 970 에보 플러스를 포기하시면 여기에 수냉 쿨러 달 수 있었어요.
그죠? 근데 뭐 3600의 수냉 쿨러 다르면은 뭐 어쩌냐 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지만 기본적으로 금액대를 빼고 넣고 빼고 넣고를 잘 하셔야지 조금 더 나은 컴퓨터를 만드실 수 있다는 걸 말씀드리고 싶었고, 고객님이 원하신 970 에보 플러스로 갔습니다. 추가 하드는 1테라 WD 거 제품 들어갔고요. 원래는 여기 장착이 이미 들어가 있는 상태인데 계속 장착이 돼 있으니까 안 보여드리니까 좀 애매하더라고요. 그래서 다른 고객님 거 들고 왔습니다. <laughs> 새 상품이에요. 좀 이따가 도로 갖다 놔야 돼요. WD에 1테라 추가됐고요. 하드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용량에 따라서 추가를 하시면 되시는 거고, 없어도 컴퓨터 하시는데 전혀 지장 없습니다. 참고하시면 좋아요. 케이스는 이 ME 케이스. 아, 진짜 발음 이상한 것 같아.
놈들아, 현피 뜨자!
진짜 이거 모델명 누가 지었어요? 이거 대양 케이스의 어머니 케이스 넘버 8입니다. 이 케이스 말고도 뭐 다른 케이스도 있는데 120mm 팬이 4개가 들어가는 케이스가 아마 있을 거예요. 그런 것도 있고 140mm로 3개가 들어가는 지금 이 케이스죠. 이 케이스처럼 이런 게 있으니까 잘 확인해 보시고 사시면 되고요. 이 제품, 지금 보시는 이 제품은 넘버 8이라는 제품이에요. 파워는 FSP의 하이드로 프로라는 제품입니다. 700W 제품이고요. 이 파워만 봐도 제 입김이 들어가지 않았다라는 거를 많이들 느끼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왜냐면은 제가 FSP를 판매하는 게 거의 가뭄에 콩나듯이거든요. 근데 FSP가 들어가 있는 거 보면은 고객님의 입김이 굉장히 많이 들어간 견적이구나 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저도 견적을 짤 때는 제 입김도 중요하지만 결국에는 고객님들이 쓰는 컴퓨터이기 때문에 고객님들의 색깔 그리고 고객님들의 입맛에 맞춰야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최대한 맞춰드리는 편이고요. 그게 아니고 이건 정 아니다 싶은 것들은 제가 커트하고 돌리는 형태로 들어갑니다. 하이드로 들어갔어요. 그리고 방열판, 지금 보시는 사진처럼 방열판이 빨간 놈이 하나가 들어갔는데 이 제품 모델명은 디지털 그리고 나 이스타 M.2 NVMe cooling cover. 아이 뭐 왜 이렇게 길어? 이거는 뭐 박스도 없었어요. <laughs> 근데 잘 붙어 있네요. <laughs> 그래서 방열판이라고 현재 달아놓은 상태입니다. 추가 쿨러는 옵티마라는 제품이고요. 잘만에서 나온 제품이고요. 옵티마2 생각보다 여기 RGB 나오는 게 굉장히 예뻐요. 조금 비싼 감이 없잖아 있지만 RGB 느낌 원하시는 분들이라면 옵티마 가시면은 전혀 후회 안 하실 거예요. 생각보다 예뻐요. 그리고 3600 무뽑기 된다라고 많이 하잖아요. 제가 CR1000 예전에 한창 조립해서 판매했을 때 무뽑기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CR1000. 그래가지고 기본 쿨러도 해보고 요런 쿨러도 해보고 저런 쿨러도 해보고 많이 해봤는데 이 옵티마 제품이 3600하고 무뽑기가 안 되는 게, 그러니까 CPU가 배송 중에 들리는 거를 무뽑기라고 얘기합니다. 그게 거의 없더라고요. 현재까지 판매된 것 중에 옵티마로 나가서 무뽑기로 배송이 돌아온 적은 아직까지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없다고 봐도 무방한 거죠. 그래서 옵티마2는 3600하고 국냉 쿨러 원하시는 분들이라면 저도 굉장히 추천드리는 쿨러 중에 하나예요. 그 외의 쿨러들은 제가 실험을 안 해봤어요. 그러니까 추천드리지 않을 거예요. 기본 쿨러 쓰시던가 이거 쓰시던가 사람들이 무뽑기 안 되더라 하시는 쿨러들 추천받아서 쓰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저는 옵티마 잘만 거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이 케이스 제가 왜 안 파냐면 깔맞춤을 할 수 없어요. 그래서 제가 원래 깔맞춤을 굉장히 좋아하잖아요. 왜 적은 금액으로 RGB 뽕만 나는 컴퓨터들을 굉장히 제가 머릿속으로 구상해서 구현해내서 판매를 하는데 이 케이스를 제가 안 파는 게 깔맞춤이 불가능합니다. 근데 상단은 비어 있잖아요. 그래서 상단을 채워야 되는데 고객님이 생각할 때 나 상단을 좀 채워달라 라고 하셨는데 얘는 깔맞춤이 불가능합니다 라고 했더니 그냥 아무거나 넣어주세요 해서 대항 케이스 거에서 120mm 팬을 판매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듀얼 링이라고 하는 거를 두 개를 넣었긴 했는데 얘가 바뀌지가 않으니까 뭐 RGB 느낌이 있긴 한데 그래도 따로 놓으니까 전체적인 만족도는 살짝 줄어드는 느낌이라 아쉽습니다. 그래도 120mm짜리 팬 2개 상단에 들어갔습니다. 이렇게 해서 전체적인 구성을 한번 알아봤고요. 총 가격대는 160만원대 견적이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조금 여기서 더 다듬으면은 150만원 초반대까지도 금액을 좀 더 낮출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 아니면은 금액대를 좀 더 써서 더 RGB 뽕만 날 수 있게 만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뭐 물론 고객님의 입김이 좀 많이 들어갔으니까 아쉽기는 하죠. 제가 추천 안 드리는 제품군들이 많이 들어갔잖아요. 이 얘기는 뭐냐면요, 고객님의 이 제품들을 하고자 하는 의지가 저에게 많이 녹아든 견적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 의지가 들어간 견적이라기보단. 그래도 막상 조립을 다 해놓고 나니까 괜찮네요. 통풍도 좋고요. 근데 140mm 팬이 살짝 소음이 있다. 나오는 양이 많다 보니까 소음은 살짝 있네요. 그 부분은 이 케이스 쓰실 분들이라면 참고해 주시고요. 아무래도 140mm 팬이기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제품 가까이서 한번 보실게요. 지금 보시면 여기 이제 케이스 자체 내에서도 이제 LED 버튼이라고 하나 있는데 LED 버튼 한번 눌러볼게요. 뿅! 이런 식으로 이제 LED도 바뀌고요. 이런 식으로 색깔이 링링링 느낌. 뒤에 단도 같이 동기화돼서 같이 들어가는 거 보실 수 있고, 전면에 세 개도 같이 들어갑니다. 이런 식으로 기차놀이도 있고요. 단색으로 링도 있고 단색도 있네.
대략 9개 색깔 정도인 것 같아요. 9가지. 얘는 전멸 3, 4, 5, 6, 7, 8, 8개 색깔인가 보다. 이게 섞이는 거. 이쁘네요. 색깔이 이렇게 뱅글뱅글 돌아가는 게. 근데 단색보다는 확실히 이렇게 막 섞여 있는 색깔이 훨씬 이쁜 것 같아요. 이렇게 오늘은 이재만님의 160만원대 게이밍 조립 컴퓨터 그 대항 케이스의 어머니 케이스 넘버 8을 가지고 한번 조립을 완료시켜 보았는데요. 140mm 팬이 생각보다 풍량이 세서 조금 놀란감은 없잖아 있는데, 확실히 120mm짜리 팬보다 140mm가 공기를 빨아들이고 내뱉는 거는 확실히 좀 더 효율적이구나를 좀 체크할 수 있었고요. 전체적으로 RGB 느낌도 나쁘지 않고 케이스 뭐 전면 메쉬라든가 그런 부분에 있어서 전체적으로 굉장히 깔끔한 게이밍 조립 컴퓨터가 완성이 된 것 같아서 나름대로 만족도가 좀 높네요. 하지만 깔맞춤이 되지 않는 게 아쉬운 점이라고 생각을 하고, 깔맞춤은 역시 인테이커가 짱이구나를 한번 다시 느낄 수 있었던 케이스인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조군이었고요. 지금 보신 이 컴퓨터를 구입하시고 싶으시다거나 다른 컴퓨터 구입 예정이시라면 www.joguncom.com 또는 카톡이나 전화번호로 많은 문의 부탁드리고요. 조립컴퓨터 호환이나 세세한 정보까지도 체크해서 저희가 견적을 짜드리고 안내를 드리고 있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그냥 일단 전화 주시면 세세하게 체크해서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컴퓨터 구매 관련해서 너무 고민하지 마세요. 제가 잘 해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뿅!